안녕하세요. OneShot입니다. 출퇴근길 십오 분 끝낸 직장인 주식투자 OneShot입니다. 오늘 방송은 주간증시체크 삼월 이 주차 방송이고요. 금주의 키워드는 북미회담 결렬, 글로벌 경제 둔화, 달러 강세, 중국 디커플링입니다. 주초 이제 월요일장이 열리면서 그 전 금요일에 저희는 쉬었고 이제 이월 이십팔일 날 트럼프와 김정은 회담이 결렬이 됐죠. 그 여파가 고스란히 장 주초 장 시작하면서 바로 급락주로 시작을 했고요. 남북경협이. 그 다음에 이제 주 중반으로 갈수록 이제 글로벌 경제 둔화, 미국, 중국, 유럽 다 이제 경제가 안 좋다 이러면서 이제 외국인의 자금이 이탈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달러 강세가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나마 예전엔 중국과 한국이 같이 올라가면 올라가고 떨어지면 떨어졌는데 신흥국으로서 이제 신흥국 안에서도 사실 우리나라가 valuation에 대한 어떤 메리트도 없어지고 재료도 없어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덜 선호가 된 거죠, 중국보다. 그러면서 중국은 사고 우리는 파는 그런 현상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상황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그래서 향후 증시의 키는 기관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주간 증시체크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주 핵심 증시 뉴스 보시죠. 자, 재료가 사라졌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시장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개별 종목 장세, 주도주가 나올 수도 없고 주도업종이 나올 수도 없고 기업 실적도 안 좋고, 그러니까 당연히 개별 종목 장세, 그러니까 개별 종목 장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 환경이죠. 이런 장, 이런 장세는요, 개인 투자한테 굉장히 어려운 장세입니다. 일반 투자가에게는. 왜냐하면 그 조-, 종목을 하나씩 다 찝어야 되니까요. 자, 북미 정상회담 결렬 후폭풍, 남북 경협주가 급락이 속출했습니다. 또한 이제 북한의 미사일 발사장 재건한다, 뭐 만다, 막 주중에 그러면서 이제 그 북한 관련 재료가 기존 호재에서 악재로 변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당 기간 남북 경협주가 실듯하고요. 자, 짙어지는 글로벌 경기 둔화. 미국은 잇따라서 고용지표 이런 게 부진했고요. 중국도 전인대에서 경제 성장률을 하향했죠. 그다음에 유로존도 이제 경기 안 좋다, 연말 가면 다시 양적 완화를 해야겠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글로벌 경기 둔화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렸지만 연초부터. 따라서 이렇게 될 경우 kospi 대형주는 접근 금지라는 말씀드리면서 계속 이월 초부터 삼월인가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월간 증시체크부터 kospi는 관망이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미중 무역 협상 지지부진. 자, 계속 뭐 된다 안 된다 말이 많죠. 그러면서 삼월 예정돼 있던 미중 정상회담도 개최가 뭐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삼월에 된다 안 된다 계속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양국도 큰 진전이 없고, 중요한 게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이미 이거에 관련된 어떤 시장에 대한 재료적인 역할은 재료는 이미 시장에 이미 다 선반영돼 있어요.
오히려 이것 때문에 시장이 올랐다면 이제 이게 확정이 되면 떨어지는 일만 남았다. 이거 관련으로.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많은 기대를 더 이상 하시면 안 되고, 계속되는 달러 강세. 자, 북미 회담 실망감 됐고 이십이가 경기 둔화 얘기하다 보니까 외국인이 계속 팔고 안전자산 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달러 강세가 지속될 걸로 계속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 이탈 가능성이 크니까 kospi는 굉장히 안 좋죠. kosdaq 대형주도 그렇고요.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여러분, 재생에너지 산업 경쟁력 강화 육성안이라는 게 이제 곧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그 산업자원부에서 이제 삼월 칠일 날 재생에너지 산업간업계 간담을 했고요. 뭐 탄소 인증제, 최저 효율제 등을 이제 도입을 할 거고요. 중국산 이로 인해서 태양광이 저가품이 이제 퇴출된 전망입니다. 그래서 요 관련, 특히 태양광 관련주 지금 많이 빠져 있잖아요. 여러 가지 악재로 인해서 한번 관심을 가질 단계다. 다음 주에도 다번 이번 주나 다음 주 안에 발표가 될 것 같은데 한번 태양광 관련 주들 한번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scale-up 펀드 십이조 조성한다고 하네요. 뭐 이천이십 년 뭐 제이의 벤처붐 한다고 하는데 뭐 이래저래 뭐 이런 말은 필요 없고, 일단은 작년에 실패했잖아요. 근데 이제 해당되는 kosdaq 스케일 펀드 들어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제 재생에너지 산업 관련, 그 태양광 관련 주식들, 그 뉴스들 주시하면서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난주 상승업종 및 하락업종에 대해서 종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지난주 상승업종, 하락업종이죠. 대부분 떨어졌네요. 그죠? 뭐 섬유 좀 오르고 뭐. 근데 보시면 섬유, 종이목재, 의약품, 음식료가 거의 내수업종이라 보시면 됩니다. 수출 업종이 아니고요. 물론 수출을 조금 조금씩 하죠. 음식에서도 하고 섬유에서도 좀 하고 뭐 종이목재도 좀 하고 그러지만 기반은 내수다. 그러니까 경기가 둔화되니까 수출업종이 그 실, 실적이 좋게 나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내수업종 중심으로 올랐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재료가 소멸되다 보니까 이제 시장의 관심은요, 경기 둔화, 기업의 실적, 이걸 급히 이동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외국인 비중이 적은 내수업종 중심으로 상승을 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잘 기억하세요. 하세요. 그러니까 업종별 대응이 힘든 거죠. 이제 종목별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뭐 경동 나비엔이 뭐 중국의 뭐 어쩌고저쩌고 뭐 석탄 뭐 하면서 뭐 이제 뭐 사우디인가요? 어쨌든 지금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그래서 많이 올랐죠. 그런 식인 거죠. 자, 삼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요일별로 어떤 업종이 상승했, 어떤 업종, 어떤 테마가 상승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 사일 날 일단 북미 정상회담 결렬 대한 그런 여파가 고스란히 시장에 왔죠. 그 다음에 미중 무역회담이 기대되면서 이제 악재와 호재가 어, 했음, 이제 교차했었습니다. 그래서 kospi에서는 제지, 전기가스, 의료, 정밀, 음식료가 조금씩 올랐었고요. 올랐지만 크게 안 올랐죠. kosdaq에서 이제 미세먼지 관련으로 저감 조치가 이제 발동이 되면서 미세먼지 관련주가 올랐습니다. 근데 어, 이 특징이요. 예전에 어떤 미세먼지주와 틀려요. 예전, 예전에 미세먼지주는 뭐 웰크론, 뭐 그런 게 올랐었는데 지금은 좀, 좀 더 좀 실생활에 가깝게 미세먼지 실제로 많이 쓰이게 되는 그런 종목들로 오르기 시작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남북 경협주의 수급이 빠지면서 지난주에 그러면서 이제 이미 제약바이오주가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제약바이오가 올리기 시작했고, 왜 거래 대금은 그대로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가 올라가면 하나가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파이브지 뭐 이건 일시적인 거고, 오일날 미국, 뉴욕 증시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인대에서 중국 올해 십구 년도 경제 성장률을 하향한다 그랬죠. 육, 육 퍼센트에서 육 점 오 퍼센트인가요? 이렇게 그게 레인지로 말한 것도 처음인데 이렇게 하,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은 많이 빠졌고요. 그 다음에 kospi는 없고 상승 없죠. 그 다음에 kosdaq 남북 경협, 문재인 대통령이 뭐 개성공단 뭐 이런 거 다시 추진한다고 말하면서 남북 경협주가 올랐어요. 일시적으로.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가 계속 올랐고, 수소차가 뭐 수소경제 토론회 이런 얘기 나오면서 올랐습니다. 아마 내일 또 오를 수 있어요. 삼월 십일, 십일일인가요? 뭐 뉴스 보니까 수소 에스피씨가 설립이 됐더라고요. 자, 삼월 육일 날 미중 무역 분쟁 관망, scale-up 펀드 조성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시장이 대부분 빠졌죠. 미세먼지 또 나왔고, 창투사가 이제 scale-up 펀드 나오면서 이제 창투사가 잠깐 올랐고, 인공강우라는 새로운 테마가 나왔습니다. 문 대통령이 뭐 추진. 근데 여러분 이거 너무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관련 종목은 일단 챙겨 놓으세요. 왜냐하면 미세먼지도 마찬가지예요. 그것도 뭐 지금 막 많이 오른 거지 예전에 미세먼지 좀 왔다 황사 좀 갔다 갈 때 한 거랑 똑같은 거니까 이 인공강우도 한번 관련 종목도 이런 게 처음 나왔을 때는 일박 이일로 끝나지만 또 다음에 이게 반복적으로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 저랑 이거 보시다 보면 대마초 테마도 뉴프라이드 이런 거 계속 뜬금뜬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가 나왔다고 바로 가서 사는 게 아니라 일단 관심 종목에 넣고 시간 지나면서 뭐 나중에 보는 거죠. 빠르게 따라잡든가.
삼월 칠일 날 미국이 사상 최대 적자라고 합니다. 무역 수지가, 상품 수지가 적자가 난 거죠. 왜냐하면 이제 얘는 그 적자 날 수밖에 없는 구조지 않습니까? 얘네가 뭘 생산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중국의 관세 매기니까 당연히 자기가 수입해야 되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이 미사일 발사대를 뭐 재건을 하고 있다, 뭐 이런 말 나오면서 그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면세점, 이제 그 중국의 보험사가 대규모 단체의 그 포상성 그 한국 관광을 보낸다고 했죠. 이게 오월까지만 나눠서. 그래서 이제 단체 관광 유커가 귀환한다는 거에 면세점주가 어, 강세를 냈었습니다. 금요일도 마찬가지요. 금요일도 이제 유로존의 경기 둔화 시사했죠. 미사일 발사 준비한다는 그런 얘기 계속 있었고, 미세먼지도 나왔고, 교육주가, 그러니까 딱 보셔야 돼요, 여러분. 시장이 별로 안, 수급이 갈 데가 없다는 게 이런 교육주가 오를 정도면, 물론 신학기 임박이라서 올랐지만 시장에 별로 돈이 갈 데가 없는 거예요. 화장품, 뭐 면세점, 뭐 이런 거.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살만한 종목은 거의 없다. 진짜 종목별 대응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종목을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kosdaq 중심의 활발한 개별 종목, 개별 종목별 순환매 장세가 진행이 되고 있고, 남북경협에서 빠져나온 수급이 중소형 제약바이오의 미세먼지로 이동하고 있다. 자, 그럼 지난주 kospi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최근까지의 일간 kospi 일간 차트인데요. 자, 일 차 갭하락을 구간을 뚫고 올라갔다가 다시 빠져버렸네요. 그쵸? 그럼 시장은 향후 이천에서 이천이백 선, 어, 한 이천오십 선에서 이천이백 선 사이에 박스권을 예상을 합니다. 특히 이제 글로벌 경기 둔화가 나오다 보니까 kospi 대형주가 대부분 수출주죠. 시총 상위주들. 그러니까 경기가 둔화되니까 수출 실적이 안 좋을 거고 기업 실적이 안 좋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대형주 주가의 부정적인 요소다. 그래서 코스피는 예전에도 여러분 십사 년, 십오 년은 코스피는 아예 안 본 적도 있어요. 일 년 내내 별 볼일 없을 거니까. 그때 수출이 안 좋았잖아요. 또 그렇게 될 확률이 있다는 거죠. 보시면 이렇게 차트가 이렇게 빠졌죠. 삼월 이 주차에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도, 여기서 잠깐 설명드릴 부분이 있는데, 이제 엠에스시아이 중국 A주 편입 계속 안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게 본격화 됐는데 외국인은 팔고 나간단 말이죠. 근데 외국인이 이렇게 파니까 우리나라 기관 펀드, 그걸 추종하는 기관 펀드들은 어떻게 돼요? 걔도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걔네들 수익 내야 되잖아요. 그럼 그 돈이 코스닥으로 갈 수 있다. 중형주 쪽으로.
kosdaq으로. 얘네도 월급 받고 애널리스트 목표 채우려면, 펀드 매니저 목표 채우려면 얘네도 뭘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kosdaq의 중소형주, kosdaq의 어떤 종목에 대해서 짧은 슈팅이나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다. 이제 우리는 그걸 노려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다 팔아버렸잖아요, 여러분. 그죠? 관심 업종 및 종목 없다. 그냥 관망하자 이런 말씀 드리고, kosdaq에 좀 설명을 드리면, 자, kosdaq도 보면 갭하락 부분 이제 구간에 들어왔죠. 여기도 똑같아요. 박스권 예상하고요. 자, 이렇게 말씀드린 게 박스권이 하나 이렇게 지수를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지금 시기에 이티에프는 이런 거 사면 별로 안 좋죠. 인버스건 뭐 레버리지건 그냥 지수는 지지부진할 거니까. 다만 이제 A주 편입이 확대되다 보니까 kospi 대형주를 매도하고 kosdaq 중소형주, 특히 중형주를 매수가 가능하다. 우리는 그걸 노려야 된다. 그럼 어떤 중소형주를 노리냐 좀 이따 좀 설명을 드리고요. 거래대금도 이제 큰 차이가 없고 매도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게 이렇게 뭐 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개별 종목 선택할 때 일단 이벤트가 존재해야 돼, 향후. 특히 이럴 때 그 종목을 사시기 전에 뭐 뉴스를 한번 검색해 보세요. 그래서 이벤트를 해보시고 뉴스가 뭐 몇 달에 한번 나온다. 그런 거 물리면 그냥 끝나요, 그냥. 그 한번 장대 양봉 나온 거 보고 들어갔다가 물리면 그 다음에 이제 실적이 성장해야 됩니다, 반드시. 개선, 특히 적자가 흑자로 돌아오는 거. 그리고 아주 조그만 흑자에서 좀 큰 흑자로 가는 거. 이런 실적 개선되는 종목. 이번 주에서 움직인 게 뭐예요? 면세점이 움직였죠, 면세점. 어, 생각보다 실적이 나쁘지 않다. 어, 근데 앞으로도 좋아질 것 같다. 어, 유커가 또 돌아오네. 이렇게 이런 어떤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종목들을 여러분 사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실적도 좋아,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앞으로 이벤트도 있고. 그래서 향후 기관 중심의 활발한 개별 종목 장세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관 투, 제가 일부러 써놨는데 까먹을까봐, 기관 투자가나 외국인들 지금 단타칩니다. 쉽게 말해서 티비에서 단기 트레이딩, 단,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세요. 이런 말은 단타치라는 게 단타치라는 거. 그러니까 이게 하루 단타일 수도 있고 이, 삼 일 스윙일 수도 있고 buy and hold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외국인 기관도 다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해야죠. 당연히. 아셨죠?
그래서 이제 기관이 어떤 걸 사나를 지금 좀 봐야 되는데, 금융투자가 지난주 샀던 거예요. 차바이오텍, 와이지, 엠비, 뭐 와이지부터 뭐 유틸렉스까지 있죠. 투신, 투신이 산 거예요, 여러분. 요걸 보시면 이제 요 노란색 박스 들어간 게 그 기관의 두 기관이 이상 산 겁니다. 동시에. 차바이오텍도 두 군데, 금융투자, 뭐 투신, 뭐 있다, 연기금, 사모펀드 요, 요 중에 두 군데 이상 산 거고, 뭐 그런 식이거든요. 제이와이피, 엘비세미콘, 에코마케팅, 에이치비테크놀로지, 뭐 아란티, 에코마케팅, 메디톡스, 에코프롬. 이게 뭐예요, 여러분? 일단 대형주가 아니에요. kosdaq 대형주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대형주도 있는데 중형주일 경우가 많고요. 그렇다고 너무 적은 소형주도 아니에요. 소형주는 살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막 천억, 이천억짜리. 사면 튀어 올라가는데 특별히 뭐 뉴스가 없는 이상. 그리고 수출보다 내수가 우선되는 종목입니다. 내수. 그리고 저평가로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주식이에요. 여러분 보시면 제이와이피 보세요. 뭐 무슨 지금 새로운 아티스트 있지? 하여튼 뭐 제가 확실히 기억 안 나는데 뭐 이렇게 아티스트가 나오면서 새로운 매출이 나올 수 있고, 에코마케팅도 그렇고, 제이콘텐트리도 뭐 이제 새로운 콘텐츠 이번 라인업 확대한다 그러죠. 그런 것들 좀 가격이 싸고 실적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가 중형이에요. 연기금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에코프로 비엠 있네요. 전 이제 이차전지죠. 새로 상장한 거 사모펀드, 파라다이스. 이것도 유코홈 더 좋아질 수 있고, 그죠? 제이와이피, 메디톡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 중심으로 보셔야 된다. 근데 내가 그럼 이런 종목을 어떻게 다 찾냐? 그럼 매일 얘네들이 산 종목들 안에서 고르세요. 매매를 하시려면. 그게 안전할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막 보여드린 듯이 해갖고, 아마 저는 이제 그렇게 접근을 안 하지만, 그 내가 개별적으로 종목을 찾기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런 종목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노란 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 향후 실적이 좋아지나? 가격 대비 지금 싸나? 수급이 지금 붙고 있나? 이런 거 몇 가지 체크해서 종목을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단점은 지금 이걸로 보시면 이게 지난주에 오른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안 오를 확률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새로 또 월요일부터 카운팅해서 보시는 게 좋죠.
자, 이번 주 증시 전략. 제가 십구 년 증시 전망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죠. 십구 년은 글로벌 경기가 본격적으로 하강 국면으로 진입한다. 그래서 대외 노출도가 높은 한국 경제의 특성상 한국 증시도 상승 반전할 가능성이 낮다. 그리고 이제 상반기, 하반기 나눠서 이렇게 보여드렸죠. 보시면은 하반기에 이제 갈수록 더 안 좋아질 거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거의 제가 말씀드린 대로 됐죠. 일삼만 valuation 정상화 가능. 근데 이제 valuation이 일, 이월 만에 정상화가 돼버렸죠. 그 다음에 긍정적인 이벤트가 미중 무역 분쟁이 점적해서 이제 거의 다 끝났고, 남북경협 가속화 안 되죠. 그러니까 지금 남은 게 트럼프의 인프라 투자, 그다음에 한국 정부의 정책 테마, 이것뿐이 없는 거예요. 긍정적인 게. 부정적인 건 이미 더 끝났잖아요. 중국 비중 이십 퍼센트 확대. 다 연초에 말씀드린 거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남은 거는 이제 트럼프의 인프라 투자랑 정책 테마, 뭐 이 정도뿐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개별 종목별로. 자, 그래서 엠에스아이 에이주 이십 퍼센트 확대에 따라서 외국인 기관이 그 펀드 rebalancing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kospi 대형주를 매도하고 kosdaq 중형주를 매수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우린 이제 요런 걸 노린다는 거죠. 그래서 기관의 kosdaq 중형주, 대형주도 아니고 소형주도 아니고 중형주 매수 현황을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열심히 여러분이 체크하셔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 무조건 싸야 됩니다, 지금은. 그 다음에 실적이 좋아지냐 그거 보셔야 되고, 또 성장성 좀 좋아질 모멘텀이 있냐, 면세점처럼. 면세점도 보면 종목들 많이 빠졌죠. 그리고 실적 생각보다 나쁘지 않죠. 더 좋아질 수 있다 그러고, 또 성장성 유코 돌아온다, 뭐 이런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들을 여러분이 찾으셔야 된다. 그래서 kosdaq 중형주 중심으로 단기 트레이딩 하셔야 된다. 그리고 반드시 기관의 수급이 따라붙는 종목을 매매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녹록치 않은 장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없으시면 쉬시는 게 정답이고요. 어, 좀 공부를, 진짜 공부를 시간을 예전보다 더 많이 투자해요. 왜냐? 예전 업종이 좋으면 대충 사갖고 또, 아, 그, 그 중에 하나 사서 이렇게 따라가면 됐는데, 이제는 종목별로 보셔야 되고, 또 그 템포도 짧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장세가 시작이 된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아주 지지부진한 박스권 장세가 계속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삼월 삼 주차 주간 증시체크 삼월 십칠일 날 방송이 있고요. 또 다가온 한 주 좀 더, 좀 더 제가 내용을 좀 더, 어, 좀 자세히 보고요. 이제는 종목 얘기를 좀 많이 많이 해드릴 거예요. 종목을 찝어드리진 않지만 예전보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때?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요. 이상 원샷이었습니다.